이쁘다. 고양이 니네들 너무 이쁜 거 알아? 왜 이렇게 이뻐? <clears throat> 둘이서. 음, 귀여워. 넌 뭐하니? 음, 뭐해? 몸 목욕하고 있어? 와. 응, 누가 날 지켜보고 있어. 막 이래. 응? 저기 누구야? 모른 척하고. 아, 가만히. 어, 응, 응, 가려워 죽겠어. 막 이래. 목욕해? 응? 보나마나 난 모르겠어. 목욕할 거야. 막 이러는 거야? 니네들. 아이고, 잘 논다. 아우, 난 목욕해야 돼. 방해 좀 하지 마. 그거야? 어? 뭔 소리가 들리네? 뭔 소리가 들려? 야, 목욕하다가 우리 훔쳐보나 봐. 에라, 모르겠다. 아유, 간지러. 아유, 간지러. 나 목욕해야 되는데. 아우, 진짜 저 아줌마 왜 저기서 나를 찍고 있어? 아우, 진짜. 어머, 어머, 아우, 기지개도 피고. 너 어디가? 어디가? 어, 나 숨어서 저기 가서 목욕해야겠어. 어머, 나 저 아줌마 때문에 나도 가야 되겠어. 아우, 시끄러워.